하면은 위로 위로 나와. 5장 써, 5장.
말만분식.
얘들아, 이거 폴라로이드 놔두고 이걸로 찍어, 폴라로이드 찍어.
여러분, 채경이 당근 되게 잘 썰어요. 얇게. 머리카락 당근을 다 이겼네. <laughs>
지야, 머리카락 방울이었어, 머리 방울.
유정이의 오 유댕탕이 끓고 있습니다. 방금 너무 많이 팔팔 끓어서 금방 이제 오뎅을 넣고 있어요.
다 넣어야 돼?
다인이는 초콜릿이 녹이는데 안 녹아지나 봐요. 저렇게 하고 있어요. 규환은 떡을 불리고 있고요. 떡을 불리는 중. 정현이는 채칼로 감자를 깎습니다.
우리 해피 영란 씨는 당근을 뽑고 있고요. 우리 다인이는 어려운 길을 선택했대요. 채경이는 칼질을 잘하는 척하지만 아주 못해요. 안녕, 채가인.
이거는 영란 선생님의 김밥 재료인데요.
오케이, 그럼 넌 버려야겠다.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망했다.
여기까지인가요?
이거 누가 먹습니까?
이채경의 우엉이었습니다. 다인이가 빼빼로 만드는 모습이에요.
아니, 이것도 만들고 있는 건데.
뭐야?
저는 오뎅탕 완성이에요. 맛있어요.
빼신이에요.
영란이만 찍을게요. <laughs> 아니, 이게 다 아니.
야야, 가로로 찍어야 돼.
아니, 영란이랑 채경이랑 키가 안 맞아. 임시가 안 보여.
김밥 한 개. 야, 그럼 세로 찍어 못 써요, 영상. 가로로 해주세요. 저는 오늘 김밥 만들기인데 김밥을 다 만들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제가 만든 김밥입니다. 언제 전 될지. 김준미는 뭔가를 만드는데 옆조를 염탐하러 갈게요. 밥을 하트 모양으로 만들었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밥 필요 없어?
우와, 민지가 <laughs> 부끄러워하네요.
이거 궁중 떡볶이 소스랑 일반 매운 떡볶이 소스랑 섞어서.
네네. 아, 그건 교수님 주먹밥. 우와, 진짜 이쁘다.
여기 치즈 흘러내리는 거 보세요.
어디야, 치즈 흘러내리는 거.
아니야, 예지야, 이쪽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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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죄송합니다.
우와, 치즈도 흘러내리네요. 우와, 맛있겠다. 에? 날치알 주먹밥?
동네 양아치가 완성됐어요.
동네 양아치요?
또 누워서 쉬어야 돼요.
지금 어떤 음식을 만들고 계세요?
지금 치즈 토스트 하고 있습니다.
치즈 토스트요? 우와.
이거
바나나가 귀여워요, 바나나가.
바나나 귀엽죠?
네, 바나나 귀여워. 우와, 버블티. 아, 버블티래. 버블티 돌려왔어요. 채경이가. 네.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저희 젓가락 3개만, 4개만, 4개만. 4개만 주세요.
저요, 저요. 사주세요.
선생님, 여기 선생님 다른 고아들한테 애교 봐주세요.
우와. 채경이가 버블티 알바에서 가져왔어요. 아, 더블티요. <laughs> 정현이 지금 감자전 만들고 있어요. 저 치즈도 넣을 거예요.
먼저.
오늘 어떤 김밥 만드실 거죠?
오늘은 삼겹살 김밥으로 쌈장을 넣어가지고 양념을 버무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좀 해주겠니?
아, 저 카메라맨이라서 죄송합니다. 저희 진짜 조교님, 저희 프랜차이즈, 말만 분식 프랜차이즈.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요리를 하는 날이라서 다들 분주하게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정현이는 뒤집을 수 있을 것인가? 예! 김준민은 저렇게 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아, 저 밥 되게 좋아해요.
밥 좋아하세요?
저는 고기보다 밥을 좋아해가지고 잠시만요, 좀 덜게요.
네, 좀 덜어주세요. 오빠의 역할은 뭐죠?
저요?
네.
보조예요.
보조예요?
예. 저도 밥 같이 좋아해요.
아, 밥 좋아해요? 맛있겠죠. 우와, 여기는 뭐예요?
2019학번의 행복과 건강을 위하여.
<laughs>
사진 아닌데.
동영상인데.
우리 만난 지 21년? 21년이야, 21년. 와.
저희 이름도 지었어요.
아, 이런 거 그럴 수 있나? 이름도 찍어주세요. 어머나.
멋있게 우아하게 먹어야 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교수님.
소리도 내면서요, 막 이렇게.
정말 맛있게 먹어야. 와, 맛있다.
정말 잘 드셔야 돼요.
얘들아, 너네들 당근 안 먹지? 당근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막 이렇게 보여줘야 돼.
편식, 그렇지. 얼마나 중요한 건데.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거는요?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니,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거 떡볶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얘들아, 이건 떡볶이야. 떡, 떡, 떡.
아, 나이스.
고마워. 이거 좀 치우면 안 되나? 부담되면 못 먹겠다.
안녕.
안녕.
버블티입니다.
버블이 조금 딱딱해요.
나도.
응, 아요.
응, 내가 엄청 먹어.
나 저 짱구는 해줘요. 내가 한 입에 먹어.
나가서 손으로 집어 먹었는데.
예쁘지요?
내가 한 것처럼 해줘.
이거 준민 씨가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정말 사실인가요?
아, 좀 만드는데 힘들었는데 친구들이 도와줘가지고 좀 쉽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웬만하면 다 제가 했다는 거.
구라. 응, 구라. <laughs> 모여라! 흔들어야 된다. 하나, 둘, 셋.
나도 말까지 흔들고 있어.
아니?
고맙다고 한마디 해. 나도 포장하고 있어.
다인씨 빼빼로가 남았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남았죠?
아니, 애들 다른 거 먹고 이거 디저트 야, 니 꺼봐.
<laughs> 에헤이.
아니, 디저트니까 이제 앞에 걸 다 먹고 나니까 이제 배가 불러서 잘 못 먹는 건데 애들 다 맛있다고 자꾸 포장해달라 했어요. 포장이 줄 수밖에 없네요. 내 거예요?
애들 포장을 달라고 했다고요? 맛있어서?
저는 왜 안 주세요? 근데 이거 너무, 이거 완전 맛있겠다.
<laughs>
야, 꺼주세요. 야, 저도 꺼주세요. 야, 교수님! 교수님! 나 민지야. 우리 민지 그거 가져가. 감사합니다, 우리 다인씨.
계란 증정식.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할게요.
네.
집중! 집중해주세요.
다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오, 예쁘지?
오.
이렇게 밥을 계속. 근데 너무 싫잖아요, 때리는 게.
<laughs>
좀 안 아픈 걸로.
너무 좋아요, 가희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티오점 까불이. <laughs> 진짜 마음에 든다. 그리고 너가 이렇게 정성 들여 꾸민 모습을 보니까 좀 눈물이 펑 날 뻔했어.
아니 저기 네 그린 얼굴은 어때?
거지 같다고 말해도 될까? <laughs> 내 입술이 이렇게 큰지 진짜 이거 너무 해주세요. 너무 너무 그지 같은 그림이라 깜짝 놀랐다. 가희야, 너의 그림 솜씨 평소에도 알고 있었지만 이럴 줄이야. 나 진짜 놀랐어. 고마워. 안녕.